여러분, 파쿠르에는 중력을 무시하고 올라가려는 월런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 기술은 보통 높은 벽을 단숨에 올라가는 게 목표인데 월런은 키, 실력, 벽의 미끄러움 정도에 따라 올라갈 수 있는 최대 높이가 달라져요. 적게는 2m부터 많게는 4m 이상까지 사람마다 올라갈 수 있는 높이가 다르죠. 저 같은 경우는 월런 높이가 3m에서 4m 그 정도 벽 사이를 오락가락 하거든요. 컨디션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제 월런 최대 높이를 도전하는 영상을 보면 대략 3.8m 되는 이 벽을 아슬아슬하게 못 잡았죠. 아, 참고로 이 벽 저 고등학교 때 이미 한번 성공을 했었어요. 근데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몸이 좀 무거워진 것 같아요. 지금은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도. 월런은 보통 한 발을 벽에 짚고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끝까지 올라가죠. 근데 올라가는 기술은 벽의 생김새나 기술을 하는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 자주 달라지는데 여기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건 브로디 형제가 벽을 올라가는 영상인데 마치 닌자처럼 양쪽 벽을 왔다 갔다 멈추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약간 마리오가 벽차기 하는 느낌도 있어요. 아, 실제로 마리오 코스프레하고 올라가기도 했어요. 디테일로 코인 CG도 넣었네요. 브로디 형제는 원래 유명했지만 이 영상으로 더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계기가 됐죠. 그 다음으론 엠피사운드 파쿠르 채널의 셰인 파쿠르인데요. 파쿠르 쪽에 올라가는 기술의 달인으로 불리는 사람이에요. 한때 제 롤모델이기도 했던 분이에요. 셰인은 여러 기술 중 올라가는 기술을 자주 선보이는데 올라가는 방식이 정말 매력적이고 본인만의 색이 확실해서 보는 내내 감탄을 자아내는 분이죠. 단순히 월런으로만 올라가는 게 아닌 장애물의 위치와 간격에 맞게 본인의 기술을 계속 바꿔가면서 길을 개척해 나가요. 약간 셰인을 보면 떠오르는 다른 스포츠가 한 가지 있어요. 눈치가 빠른 분이라면 느꼈겠지만 옆 동네 클라이밍 운동과 유사한 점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클라이밍에도 건물을 오르는 buildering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빌딩과 bouldering을 합친 단어인데 말 그대로 클라이밍을 건물에서 하는 거예요. 실제로 클라이밍에서 매우 유명하신 김자인 선수님이 2017년 롯데월드 타워를 buildering해서 화제를 불러모았어요. 셰인도 클라이밍의 이해도가 높아서 파쿠르 기술과 클라이밍 기술을 적절히 사용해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셰인이 사용하는 클라이밍 기술 있잖아요. 제가 클라이밍 기술 명칭들은 잘 몰라서 클라이머 분들이 댓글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셰인은 벽을 buildering하는 느낌으로 올라가는데 또 파쿠르하는 정체성에 맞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어요. 셰인은 뭔가 좀비 세상이 찾아오면 가장 오래 살아남을 것 같아요. 굳이 길로 갈 필요가 없으니까 벽을 타고 도망가는 걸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저는 이 영상들을 보면서 파쿠르가 참 매력적이라고 느껴져요. 왜냐면 파쿠르는 클라이밍과 섞어서 올라가는 기술을 좀 더 다이나믹하게 올라갈 수 있고, 반대로 체조랑 섞어서 나만의 길을 우아하게 개척해 나갈 수도 있어요. 약간 물과 같은 존재죠. 물은 병에 담으면 병 모양이 되고 컵에 담으면 컵 모양이 돼요. 그래서 파쿠르에 자신만의 재능을 넣으면 하나의 매력 포인트가 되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분야에 있어서 섞을 수 있는 매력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까지 파쿠르 알려주는 남자 김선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